이 지점에서 제가 이제 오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이야기를 할 때 트럼프는 누구냐? 미국의 대통령이란 건 잊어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아닙니다. 그는 철저히 미국의 국익을 절대 우선하는 미국의 대통령이라는 거 먼저 깔아두고요.
그렇죠.
트럼프가 일기 때 연봉이 일 달러였습니다. 얘는 돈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트럼프는 진짜 무엇을 추구할까요? 어, 보호무역이다, 관세다, 쫙 있는데 저는 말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것. 올해가 광복 팔십 년, 분단 팔십 년입니다.
네.
을사늑약 백이십 년인데요. 저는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다만 트럼프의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핵심 공약을 매우 지지합니다.
음.
뭐냐? 트럼프는 말입니다. 결론적으로는 군산복합체, 군산복합체, 네오콘, deep state를 개혁하고 싶어합니다. 왜냐?
네.
미국의 전통적인 군사적 팽창주의를 반대합니다. 전쟁을 기획하고 전쟁을 만들고 전쟁을 확장시키는 전쟁 전략을 반대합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러니까 그것도 자, 이, 이, 점, 이, 이 지점에서 우리의 기본적인 상식은 미국의 공화당은 군산복합체들이 뒤에 있고 그 군산복합체의 만, 그 요, 요구를 만족시켜주고 또 그들이 후원하고 그렇게 해서 권력, 계속 권력을 가져왔는데 왜 트럼프는 그걸 안 하려고 할까?
매우 단순합니다. 예.
이런 특별한 이 궁금증이, 예.
자, 보십시오. 사실은 민주당과 공화당 똑같습니다.
<laughs> 똑같죠.
이들은 귀족 정치입니다.
맞습니다. 예.
사실은 민주당 집권 시기에 더 많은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군산복합체를 백그라운드로 하는 정치인들은 공화당이냐? 아닙니다.
음.
군산복합체, 네오콘 등 이 군수산업가들로부터 돈 안 받는 정치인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거로부터 가장 자유로운 사람이 바로 트럼프입니다.
트럼프. 음.
얘는 부동산 재벌이에요.
아.
전통적으로 오랫동안 엠아이씨, 즉 군산복합체, 네오콘들을 경멸했습니다. 특히 군수산업가들을 경멸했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드려볼게요.
네.
트럼프의 논리는 단순해요. 뭐냐? 트럼프의 대선 슬로건이 뭐였느냐?
마가.
마가라고 합니다.
예.
마가.
Make America Great
네.
Great again.
Again.
예.
다시 미국을 위대하게 해줘. 이게 왜 나왔는지 아세요? 이미 미국은 위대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죠. 위대해지지 않, 위대한 것을 좀 놓쳤지.
이미 몰락했다는 뜻이에요.
예, 예, 예.
엄청난 퇴보, 몰락으로 가고 있다고 봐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미 미국이 위대하지 않다. 왜 그런가?
미국이 매년 이십 퍼센트의 정부 예산 천팔백조 원을 어디에 쓰는 줄 아세요? 매년 천팔백조 원.
아, 그 무기, 무기.
천팔백조 원입니다. 이게 바로 광의적 의미의 국방비입니다.
예, 예.
순수 국방비는 천백조예요. 근데 광의적으로 보면 다 천팔백조입니다. 전체 미국 정부 예산의 이십 퍼센트예요. 이 천팔백조 중에 천사백조가 항상 매년 군산복합체 군수산업가들의 쌈짓돈처럼 무조건 꼽힙니다. 왜 이 돈이 들어가느냐? 전 세계 수많은 나라에 팔백에서 천 개 정도의 미군 기지를 운영해야 되죠.
그렇죠. 네.
해군 항모 한번 나오고 항공모 한번 나오고 괌에서 군산에서 네 시간, 여덟 시간씩 날아와가지고 폭격기 전투기 훈련하고 돌아가고 이 모든 게 다 돈이죠.
그렇죠.
자, 트럼프는 말입니다. 이거 대폭 줄이자.
음,
이 안 써도 되는 돈을 미국의 국내 경제, 미국의 사회복지 정책에 좀 쓰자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
천팔백조 중에 천사백조가 순수하게 쌈짓돈처럼 꼽히는 군수산업들 입장에서는 이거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대폭 삭감하겠다고 이야기하는 순간 트럼프는 거의 군수산업가들한테는, 네오콘들한테는 적입니다.
그렇죠.
네오콘과 군산복합체 이들은 한 몸입니다.
음, 네오콘, 네오콘과, 아니, 근데 네오콘은 네.
한 몸, 회전문 인사 아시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소위 말하는 네오컨저티브에서 신보수주의자들 해서 주로 미국의, 미국에서 한국 교회 지금 이, 이 복음, 한국 교회 복음주의자들이 있는데, 미국의 복음주의자들이 그 네오콘의 중심이다. 이렇게 알고 있는데, 그게 군산복합체하고 또 연결이 되네요.
그냥 군산복합체를 하면 말입니다. 이런 겁니다. 군산복합체, 어마어마한 군산복합체가 있고 그 안에 종교, 언론, 미국의 모든 언론은 구십, 구십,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대부분 군산복합체 산하 선전기관들입니다.
음, 네.
모든 언론이 그렇습니다.
아,
다 장악당했습니다. 종교는 다를까요? 거의 대부분.
음,
그런데 여기서 목사님, 우리가 종교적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이거 같은 맥락에서 말입니다. 미국의 종교를 움직이는 가장 큰 세력, 뭐 우리는 기독교로 알고 있잖아요.
네네.
미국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뭡니까? White, Anglo-Saxon, Protestant로 얘기하죠. White, Anglo-Saxon, Protestant, 더블유에이에스피.
맞습니다. 예. 네네.
트럼프하고 일부의 사람들은 미국의 정체성은 사실은 더블유에이에스피, White Anglo-Saxon Protestant 이 정통성이 있었는데 사실은 수십 년 전 다 무너졌고 솔직하게는 Zionist, Zionist 그들이 이미 다 장악했다.
음. 시오니스트, 유대인들. 예.
미국 군수 산업의 거의 대부분은 Zionist 그룹이 이 유대교가 다 잡고 있습니다.
음.
이들이 전쟁 전략의 핵심이에요.
소위 말하는 유대 자본. 그죠?
그렇죠.
예, 예.
그들은 일 차 세계대전 이전부터 전 세계 군수산업의 가장 핵심 산업들은 유대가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전쟁을 기획했잖아요.
아, 이놈들이 그 귀금속 장사만 한 게 아니었네요.
하, 가장 크게 한 장사는 지금은 금융이죠, 금융.
금융, 예.
언론 장악하고 다 했죠. 그 가장 큰 마약 밀매 산업보다 더 큰 부가가치를 만드는 게 무기산업입니다.
음, 그렇죠.
맞잖아요.
예.
스텔스기 한 대 가격이 얼마인 줄 아십니까? 스텔스기 한 대. 스텔스기 한 대 가격, 그 한 대를 운영하기 위해서 들어가는 모든 비용 삼조 원입니다. 삼조 원.
삼조 원. 와.
삼조 원입니다. 삼천억이 아니고요.
예.
삼조 원. 그러면 스텔스기는 있으나 없으나 필요 없죠. 삼조 원을 사회복지나 국내 경제정책 설명 얼마나 큰 경제 효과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 필요 없는 스텔스기 한 대에 삼조 원이나 하는 이 군수산업, 그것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전쟁이 필요하죠. 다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옛날에는 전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무기가 필요했잖아요.
네.
지금은 군수산업, 무기산업을 위해서 전쟁은 기획되어지고 만들어지죠.
전쟁이 필요한 거죠.
결국 그 이라크 전쟁도 뭐 어디 뭐 뭐 대량 학살, 학살 무기가 숨겨져 있다 했지만 그게 아니고 지금 무기 이 그 무기를 팔아먹기 위해서 혹은 무기를 재고를 떨이하기 위해서 거기 갔다가 그냥 다 쏟아 부은 거 아닙니까, 이라크에.
마찬가지입니다. 없었죠. 우크라이나 전쟁 왜 저렇게 계속 휴전 안 하고 블링컨하고 바이든은 계속 끌죠? 계속 다 휴전하자 그러잖아요.
네.
블링컨과 미국은 바이든 안 하잖아요.
예.
계속 저거 하면서 계속 돌려야 되죠.
아,
왜 이락, 이스라엘 중동 전쟁 왜 휴전 안 합니까? 계속 돌려야 되죠. 여기에서 말입니다, 목사님. 저는 인간과 짐승을 생각합니다. 사실은 짐승보다 못한 것들.
그렇네요. 예. 인간이.
인간은 사랑이잖아요.
예.
인류의 윤리 도덕은 인간의 상징이에요. 이게 인간의 존엄성이에요. 그런데 보십시오. 무기 산업을 위해서 전쟁을 기획한다. 이거 인간의 상식으로 가능합니까?
그러니까요. 예.
이 싸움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니 근데 얘기 얘기를 듣다 보니까 트럼프가 너무 훌륭하게 들리는데?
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트럼프가 훌륭하다 얘기는 안 합니다.
<laughs>
<laughs>
트럼프는, 트럼프는 이 전략적 세계관을 갖고 있진 않아요. 단 한 가지. 세계 경찰 더 이상 하지 말자 좀.
그렇죠. 예.
전쟁 축소하자 좀.
네.
전쟁 끝내자.
음.
미국의 군수산업가들이 돈을 버는데 그것이 미국 국내 경제 전체 파급이 없다.
음.
일부의 군수산업가들한테만 엄청나게 돈이 모이고 미국 국내 경제는 계속 어렵고 빈익빈 부익부가 너무 심해진다.
네.
이거 똑똑한 거예요. 왜? 이
그러니까요.
사업가잖아요.
음.
사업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산이 눈에 보인단 말입니다.
음.
그러니까 deep state, 즉 관료 개혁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저는 이 지점에서 왜 트럼프의 이 정책을 지지하느냐?
미군을 철수시키겠대요. 전 세계의 미군들을 대폭 자기 나, 나라로 데리고 가야 전쟁이 안 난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미군 운영하는데 모든 엄청난 돈들 안 써도 된다는 이야기예요.
음, 네.
그러면은 연장선에서 한반도 평화의 문제 어떻습니까? 칠십 년간 미국은 한반도 전쟁 전략, 여전히 휴전협정 체제, 전쟁 체제이며 대북 적대 정책을 상정하면서 아시아 태평양의 거점으로서 캠프 험프리스, 평택, 저 꿈의 궁전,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미군 기지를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캠프 험프리에 있었잖아요.
트럼프 입장에서.
공군 군목할 때. 그 부대 안에 여기 공군 부대 있었습니다.
예. 아, 캠프 험프리스 계셨습니까?
네. 근데 지금, 지금처럼 커지기 전에.
평택에?
근, 근데 그 전에도 엄청 컸어요.
그 캠프 험프리스는 말입니다.
한 바퀴 돌려면 엄청 컸어요.
전 세계에서 캠프 험프리스는 가장 큰 미군 기지인데요.
아, 그렇군요.
원래 캠프 험프리스는 뭐냐? 미군들한테 꿈의 궁전이라고 그럽니다. 저기 캠프 험프리스는 원래는 애초에는 대북 적대의 상징 가장 최전선층의 병력이 있었죠.
아, 그래요.
그런데 지금은 뭔지 아세요? 캠프 험프리스는, 평택 캠프 험프리스는 한마디로 전 세계 미군 순환 배치의 거점입니다. 저기 날아와가지고 중동으로, 아프리카로, 저기 날아와가지고 동남아시아로 다 빠집니다.
음, 그렇구나.
그 거점의 교두보가 캠프 험프리스라고요. 보십시오. 전 세계 미군들 미국으로 불러들이는 과정 속에서 트럼프는 캠프 험프리스가 굉장히 못마땅할 거예요. 당장 중국 문제 때문에 당장은 못 빼겠지만은 축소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이런 상황에서 군비 축소하고 전쟁 전략 저거 퇴조시키고 경찰하지 않겠다, 세계 경찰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에서 트럼프가 한 가지 단초를 마련하고 싶어해요. 그게 뭘 것 같습니까?
음, 남북의 화해.
북측과의 관계 정상화입니다.
그렇죠.
트럼프는 김정은을 만나고 싶어합니다. 자, 트럼프가 미국이 김정은 만나가지고 종전평화협정 관계 정상화를 하겠다라는 건 이런 수많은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북을 적대하고 있었는데 북과 적대하지 않겠다, 친하게 지내겠다 그러면은 주한미군 문제라든가 이 많은 문제들이 풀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트럼프의 대북 조미관계 정상화 전략을 저는 찬성하고 적극 활용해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대목에서 저는 이거 진짜 참 절묘하다. 만일 저 윤석열, 저 윤석열 저놈이 탄핵이 안 되면, 안 됐으면, 이 지가 셀프 탄핵을 안 했으면 이, 대, 이 한국이 얼마나 이상하게 꼬여갔을까. 이것도 진짜 저는
전쟁 났습니다. 전쟁.
그렇죠. 전쟁이 났을 그럴 뿐더러 전쟁이 안 났다고 해도 그 뭐 그거는 이제 제압이 됐으니까 그렇지만 만일 그놈이 그래도 그렇게 전쟁이 이렇게까지 아니더라도 그냥 이렇게 갔으면 이 년 반을 우리는 북한하고 미국은 관계가 좋아지는데 우리는 계속 북한 지금까지 욕하고 그랬으니까 우리만 그냥 낙동강 오리알 되는 거 아닙니까?
전쟁 났죠. 네. 비슷한 상황이
이것도 진짜 끔찍하거든요.
진짜 목사님 잘 보셨습니다. 이 비슷한 상황이 언제인 줄 아세요?
오바마 때, 오바마 때, 오바마 때 힐러리 클린턴을 보내가지고 오바마는 일정 정도 북측하고 관계 정상에 대한 조금 욕심이 있었어요.
네.
좀 해보려고 했었어요.
음. 네.
힐러리 클린턴을 보내가지고 이명박을 만나게 했어요. 이명박이 절대 결사가 안 됐습니다.
맞아. 그놈이 싫어했어요. 맞아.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윤석열은 이제 개또라이잖아요.
그렇죠.
한마디로 이건 문외아에 가깝지 않습니까?
예.
지 권력을 위해서 전쟁을 불사했어요. 오천만 국민의 생존권을 그야말로 이 짐승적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유아도 이런 유아가 없어요.
맞아요. 예.
북은 여기에 말려들었지 않았죠.